프로야구 두산 베어스가 이번 FA 시장을 이끌어 나갈 전망이다. 두산은 FA 유격수 박찬호를 데려오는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는 모습이다. 박찬호 이전 소속팀 기아와 롯데, KT가 주목했던 그의 두산 이적이 유력해 보인다. 두산의 박찬호 영입은 본격적인 투자의 시작이 될 것이다. 차명석 LG 단장은 제가 전해들은 바에 따르면 두산이 이번 FA 시장에서 주도권을 쥘 것 같다. 적극적인 보강을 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박찬호 이후 추가 선수 영입이 예고된다. 두산의 다른 주요 타겟은 LG의 통합 우승을 견인하고 한국 시리즈 MVP를 수상한 김현수로 꼽힌다. 이번 시즌 9위로 내려앉은 두산이 리더십을 갖춘 김현수를 얻는다면 타선 강화는 물론 젊은 선수들의 발전도 기대할 수 있다. 2019에서 2022년 NC에서 뛰었던 양의지를 2023 시즌을 앞두고 4년 만에 다시 불러들였던 두산이 이번에는 김현수를 11년 만에 두산 유니폼으로 돌려놓을지 주목된다. 김현수는 2006년 육성 선수로 두산에 들어와 2015년 한국 시리즈 정상에 오르고 미국 메이저리그에 도전했다. 미국에서 두 시즌을 보낸 김현수는 2018 시즌을 앞두고 KBO 리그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때 두산은 재정 상황이 여의치 않아 김현수를 맞이하지 못했다. 잠실 라이벌 LG가 김현수를 4년 115억 원 FA 계약으로 영입했다. 김현수는 2021 시즌 후 FA 자격을 다시 얻었고 LG와 4, 2년 최대 115억 원 조건, 4년 90억 원, 2년 25억 원에 합의했다. 하지만 2년 25억 원 옵션 요건을 달성하지 못하며 FA 시장에 나오게 됐다. 김현수는 2023에서 2024년 타격 부진을 겪었으나 이번 시즌 140경기에 나와 2할 9푼 8리 12홈런 90타점 OPS 806을 달성했다. 3년 만에 홈런 두 자릿수와 OPS 800을 돌파하며 약간의 회복세를 보였다. 한국 시리즈에서 강력한 타격을 발휘하며 시리즈 MVP까지 차지했다. 염경엽 LG 감독은 한국 시리즈 우승 후 내년을 위해 FA 대상인 김현수와 박해민을 반드시 잡아야 한다고 밝혔다. LG는 두 선수의 계속된 동행을 바라고 있다. 하지만 LG가 활용 가능한 예산은 제한적이다. 샐러리캡 제도, 2026 시즌 후 FA가 되는 홍창기, 박동원도 미리 대비해야 한다. LG로서는 김현수의 미달성 옵션 2년 25억 원을 상호 협의하여 수행하는 것이 최선이다.
김현수는 내년에 38세가 된다. 1월 출생으로 프로 데뷔는 1987년생과 같이 했다. 김현수가 2년간 주전으로 활약한 뒤 군 복무를 마친 이재원이 그 자리를 이어받기를 기대하고 있다. 무리가 없으면서도 현실적인 LG의 제안은 1년 30억 원대로 예상된다. 하지만 선수 측은 더 긴 계약 기간과 더 큰 총액을 원할 것이다. 두산이 좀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한다면 LG가 잡지 못할 수도 있다. LG 트윈스의 이번 겨울 스토브리그 전략은 상대적으로 간단하다. 외부 FA 영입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 대신 팀 내 FA 자원인 베테랑 외야수 김현수와 박해민에게는 최선을 다할 방침이다. 염경엽 감독이 우승 직후 기자회견에서 두 선수의 잔류를 공개적으로 희망했고 다수의 LG 선수들도 그들이 남기를 바라고 있다. 최선을 다한다는 표현은 다양한 뜻을 지닌다. 먼저 주어진 예산 범위에서 최대한 노력하는 것이 첫째이며 선수들이 계속 소속감을 느끼도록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둘째다. 에이전트가 없는 것으로 알려진 박해민을 만나기 위해 차명석 단장이 직접 대표팀 숙소를 방문하기도 했다. 하지만 박해민과의 협상은 아직 본격적인 논의가 진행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김현수 측과는 이미 접촉이 있었고 구체적인 조건을 주고받았다. 박해민은 한국 시리즈 우승 후 잠시 휴식을 취한 뒤 류지현호 K-베이스볼 시리즈 대표팀에 합류했다. 대표팀 주장을 맡은 이후로는 기자들 앞에서 FA 관련 질문은 사양한다고 분명히 했다. 4일 인터뷰에서 대표팀에서 FA 관련 질문을 받는 것은 예의에 벗어나는 것 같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미안하지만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럼에도 LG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차명석 단장이 상암동 대표팀 숙소까지 찾아가 박해민을 만났다. 하지만 박해민이 대표팀 활동에 집중하기로 한 상황에서 숙소 방문이 협상으로 바로 이어지기는 어려웠다. 어디까지나 관심을 표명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이해해야 한다. 문제는 박해민이 에이전트 없이 직접 협상에 임한다는 점이다. 박해민은 12일 K BASEBALL 시리즈를 위해 일본으로 출국한 상태. 일본까지 찾아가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지만 현지에서 협상을 진행하는 것은 더욱 어렵다. 차명석 단장은 박해민은 일본에 갔으니 돌아온 다음 주에나 만날 것 같다. 본인은 가족과 상의해보겠다고 한다. 한국에 오면 이야기할 것이다 라고 전했다.
여기서 돌아오면 이야기한다는 말은 곧 계약 조건을 논의한다는 의미로 보인다. 차명석 단장은 금액에 대한 이야기는 모으라고 말을 마무리했다. 대신 김현수에 대해서는 조건을 제시했다고 분명히 밝혔다. 차명석 단장은 김현수 측 에이전시 리코스포츠와는 2, 3일 전에 만났다. 제의했다. 서로 의견을 교환했고 이제 선수의 결정만 남았다고 설명했다. 한편 13일 기준으로 2026년 FA 자격을 얻은 선수 21명 중 계약을 체결한 선수는 아직 없다. 9일 시장 개막 이후 닷새 동안 계약 소식이 전혀 없는 상황이다. 비교적 협상이 빠르게 진행되던 베테랑 선수의 원소속팀 잔류 경우조차 아직 결론이 나지 않고 있다.